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엄마가 집안 대청소를 하자고 하셨어요.
미미야, 오늘은 대청소를 할 거야.
엄마는 청소 도구를 꺼내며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조금 귀찮았지만 엄마와 함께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 대답했어요. 좋아요. 제가 도울게요. 바로 청소를 시작했어요. 먼지를 털고 바닥을 닦으면서 깨끗해지는 집안을 보니 기분이 점점 좋아졌어요. 엄마와 함께 구석구석을 청소하다 보니 어느새 집안이 한결 깔끔해졌어요. 그러던 중 엄마는 저를 보며 말씀하셨어요.
미미야, 높은 곳에 있는 먼지들도 털어야 하는데 네가 해줄래?
알겠어요, 엄마. 저한테 맡겨요. 먼지털이를 들고 선반 위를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먼지를 털기 시작했죠. 선반 위에 올려둔 엄마의 소중한 꽃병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걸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겠지? 생각하며 천천히 아주 조심스럽게 먼지를 털기 시작했어요. 선반 끝에 쌓인 먼지를 털다 보니 손이 미끄러지면서 꽃병이 흔들렸어요. 심장은 쿵쾅거렸고 순간 손에 땀이 배었어요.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잽싸게 꽃병을 잡으려고 했지만 먼지털이에 걸린 꽃병은 천천히 가장자리로 다가가고 있었어요. 안 돼. 꽃병이 선반에서 떨어지기 직전 저는 온 힘을 다해 손을 뻗어 꽃병을 간신히 잡았어요. 휴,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직도 떨리는 손을 내려다보며 생각했어요. 다행히 꽃병을 무사히 지켜낸 저는 한숨을 돌리고 다음으로 이제 유리창을 닦을 차례가 되었어요.
미미야, 창문은 네가 닦아볼래? 스프레이를 창문에 뿌리고 걸레로 닦으면 돼. 아주 쉬워.
저는 의욕이 넘쳤어요. 좋아요, 엄마. 제가 해볼게요. 스프레이를 들고 창문에 뿌리기 시작했어요. 스프레이를 힘껏 누르다 보니 창문뿐만 아니라 주변 벽에도 심지어 천장까지 세제가 튀어버렸어요. 이게 맞나? 어떻게 닦아야 할지 몰라서 잠시 멍해졌어요. 스스로 어떻게든 해야겠다는 생각에 걸레를 가져와 닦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거품이 생각보다 많아서 닦아도 닦아도 계속 퍼졌어요. 창문을 닦아야 하는데 이제 벽까지 닦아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이러다가는 엄마에게 들킬 것 같아서 더욱 당황했어요.
미미야, 창문 닦는 거 잘 되고 있니?
네, 금방 끝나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하지만 마음은 급해지기만 했어요. 그러다 저는 벽에 거품을 닦다가 그만 걸레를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 세제가 묻은 손이 미끄러지면서 창문에 얼굴을 컥 하고 박아버렸죠. 아야. 창문에는 제 얼굴 모양의 거대한 거품 자국이 남아 있었어요.
미미야, 다 됐니?
엄마는 제 얼굴과 창문을 번갈아 보시더니 금방 웃음을 터뜨리셨어요.
미미야, 너 정말 재미있는 그림을 만들었구나.
창피했지만 엄마의 웃음을 보니 저도 슬며시 웃음이 나왔어요. 엄마, 제가 다 엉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괜찮아, 미미야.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 우리가 같이 청소하면 돼.
엄마와 저는 함께 벽과 창문을 다시 깨끗이 닦았어요. 엄마는 제 실수에 대해 화를 내지 않으셨고 오히려 저와 함께 청소하는 시간을 즐기셨어요. 모든 청소가 끝나고 집 안은 다시 반짝반짝하게 변했어요.
미미야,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 다음에는 조금 더 조심해서 청소하면 될 거야.
네, 엄마. 다음엔 더 잘할게요. 그리고 그날 저녁 엄마와 저는 깨끗해진 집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